에, <clears throat> 청장님, 옛날에 그저 린다 김 사건 얘기 들으셨죠?
예, 예. 네. 예, 예.
이거 전부 이면 계약에 뭐 관련된 에, 대규모 어, 방위사업에서 이면 계약에 관련된 사항들. 요즘도 이런 그 대규모 사업에 실질적으로 이면 계약이라는 게 존재합니까?
음, 뭐, 존재할 수도 없고, 가능하지도 않고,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, 지금.
그렇습니까?
예.
그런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아주 예, 대형 사업이 오갈 때에는 이면 계약이 존재한다 하는 게 국제적인 이건 알려진 비밀이다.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하고 다른 나라는 굉장히 차이가, 저도 수출을 하러 다녀보면은 다른 나라들은 좀 그런 게 이제 한국의 경우는 굉장히 지금 투명하고 다 공개되고 저희 뭐 하나 큰 사업 해도 국회 다 보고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쪽에 우리나라의 경우는 다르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그럼 다른 나라는 좀 지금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.
중동, 뭐 어느 특정 나라 하게 되면 중동이나 제가 아프리카 이런 데 이런 해보면은 그런 게 좀 눈에 보입니다.
어, 그러면은 이제 이 얘기는 지금 노대래 청장님과 같이 아주 청렴하고 깨끗한 분이 앉아 계시면 안 되는데 또 뭐 좀 적당한 분이 오시면은 또 있을 소지는 있다는 얘기네요.
아니, 다른 나라가 그렇지 우리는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. 우리는 다 공개가 돼 있고 모든 네.
예.
거를 위원회 통해서 결정하고 국회 보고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.
예.
다른 나라하고는 좀 다릅니다. 무기 획득 절차도
그럼 우리나라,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는 다시는 린다는 나올 수 없다.
없습니다.
예.
예.
자, <clears throat> 에프엑스 사업 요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면은 언제까지 육십 대가 다 갖춰집니까?
정선 전체가 이천이십일 년까지, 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우리가 받게 돼 있을 겁니다.
음, 이십일 년까지.
예.
요 수명이 얼마죠?
수명이 한 삼십 년으로 이렇게 봐야 돼요.
지금 현재 최소한도 어떤 기종이 되든 최소 삼십 년 구천 시간 보장으로 보고 있고, 뭐 삼십 년만 쓰는 경우는 거의 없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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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예, 예.
다 연장해가지고 사십 내지 오십 년을 쓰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일반적인 관행인데, 자, 이천이십 년에 이것이 완료됐다고 그러면은 이 기종은 이천육십 년, 길게는 이천칠십 년까지도 대한민국 상공에서 공중에 떠서 임무 수행을 한다는 겁니다.
더 연장해서 또, 예, 예. 그렇습니다.
이천칠십 년이라는 게 지금 상상이 되십니까? 지금 현재에 우리가 쓰고 있는 무기를 육이오 끝난 직후에 구매하는 거와 했던 거와 같은 가정입니다. 휴전협정 직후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, 이 항공기를 계약했다는 게 그, 거기 상상이 됩니까?
예.
어렵죠.
어렵습니다.
아마 아무리 수명이 길더라도 청장님도 그때는 그거 못 보실 거로 보여지는데. 그렇죠?
예, 알겠습니다.
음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국방만큼 장기 예측이 어려운 게 없습니다. 문제는 적이 항상 변하기 있기 때문에 고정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빨리 어떻게 변할 것인가 참 예측이 어려운데, 어, 이번 기본결정, 그러니 이거는 우리 손자 때에 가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종입니다. 지금 우리가 에프엑스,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뭐 북한만 이 쳐다보고 뭐 이런 식으로 이 기종을 선택하고 여기에 예, 이 문제를 접근한다는 것은 이건 아주 초보적이다 하는 거를 강조드립니다.
예.
예. 아, 아마 그때 가서는 남북 통일이 되어 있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고 보여지고, 남북 통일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남북한의 평화체제는 엄청난 발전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과 같은 이런 대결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참 후손들에게 역사 앞에 책임지는 자세로 기종 선택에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<coughs> 다음은 어, 지난 오월 미 상원 군사위원회에서 일 년간 조사한 결과 미국 군용기에서 중국산 위조 부품, 짝퉁이죠. 이것이 천팔백 건이나 발견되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. 그 위조 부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중국산으로 추정된다고 밝히고 있어요. 아, 실제로 이천팔 년도 미 항공우주산업협회 조사에 따르면 위조 부품의 영향으로 무기 시스템의 신뢰성이 오 내지 십오 퍼센트 하락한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아, 또한 시장조사 기업인 아이에이치에스 스프리사에 의하면 군사장비나 의료기구의 가짜 부품이 엄청난 속도로 늘고 있는 추세로 조사 결과 이천구 년 삼백이십사 건의 위조 부품이 발견되었는데 이천십일 년도에는 네 배가 늘어난 천삼백사십삼 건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 방위사업청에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신한 메카텍, 여기서 칠십육 밀리미터에 대해서 주태통과 복자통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외국에 내다가 쓱 외국에서 만든 것처럼 들어와서 쏘갔죠.
예.
또 미국의 에이티씨사의 삼십오 밀리미터 포 몸통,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쏘갔죠. 등등 방위사업청이 아마 쏙는 일이 대단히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우선 먼저 이와 같은 것을 속지 않는 방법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.
아마 이 아주 의원님 적합한 지적이십니다. 저희도 그렇잖아도 국내에서 생산한 부품에 해외 갔다 다시 들어오는 이게 큰 문제다. 그걸 역으로 보면은 중국 부품이 우리 북에도 안 들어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아무래도 이거, 이런 거를 검사하고 그러려면 특수한 이 기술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런 쪽을 우리 정비하고 이런 데서 과연 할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점검을 해보겠고, 특히 이 결함 빈도가 많은 부품 또는 신뢰도가 최근에 낮은 거, 그 원산지가 중국이나 이렇게 돼 있는 파악할 수 있는 것을 전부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런 부품 중심으로 우선 좀 검토를 해가지고 앞으로 이 체계를 구축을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좋은 말씀하셨는데 이거 앞으로 구축해 나가겠다 그러면은 이제 청장님 다음 청장 삼 년 후에 물어보면 그때 가서도 또 앞으로 구축하겠다고 그러고 그 다음 청장한테 물어보면 똑같은 대답 나올 겁니다.
네.
지금 청장님 계실 때 하세요. 그리고 뭐 대충대충이 아니라 전수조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세요. 조직을 얼마나 늘리든 이제는 전수조사할 수 있는 이 정도의 시스템을 갖출 수 있도록 빠른 시간 내에 고쳐주시기 바랍니다.
의원님께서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계신 걸 조금 주시면은 저희가 그 충분히 반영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런, 이런 정부 조직에서 하는 거지 국회에서 이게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조직과 능력과 예산과 인력을 가지신 청장께서 요거는 청장님의 일이시니까 좀 확실한 대책을 갖춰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
네.
예, 이상입니다.
검토하겠습니다.
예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김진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